여러분, 안녕. 오늘 이 자리에서 2026년 대학생들을 위한 아주 특별한 비밀을 알려줄 거야. 아니, 비밀이 아니라 어쩌면 너희의 권리에 가까울지도 모르겠다. 지금부터 국가장학금부터 대기업 혜택까지 너희의 빛나는 가능성을 활짝 열어줄 마법 같은 이야기를 시작해볼게. 자, 다들 준비됐지? 꿈을 향한 첫걸음을 떼보자. 아마 여기 있는 친구들 중에 등록금 때문에 머리 싸매고 고민해본 적 없는 사람 없을걸? 나도 옛날엔 그랬지. 하지만 더 이상 혼자 끙끙 앓지 마. 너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많은 곳에서 너희를 도와주려고 발벗고 나서고 있어. 한국장학재단 같은 정부기관은 물론이고 똑똑한 인재를 찾으려는 대기업 재단, 그리고 심지어 너희가 다니고 있는 대학교까지. 이 모든 곳이 다 너희를 위한 재원을 가지고 있단 말이야. 마치 보물찾기 지도 같은 거지. 이 정보를 아는 게 곧 혜택으로 직결된다는 거 절대 잊지 마. 자, 그럼 이제 대한민국 대학생이라면 필수로 챙겨야 할 기본 권리, 바로 국장에 대해 알아보자. 국장은 크게 두 가지 유형으로 나뉘어. 첫 번째는 I 유형. 이건 학생들에게 직접적으로 돈을 꽂아주는 방식이야. 소득 수준에 따라 경제적으로 힘든 친구들에게 혜택이 집중되는 구조지. 쉽게 말해 형편이 어려울수록 더 많이 도와준다는 이야기. 두 번째는 II 유형. 이건 대학과 연계해서 지원하는 방식인데 우리 학교가 열심히 노력하면 그 혜택이 19간 학생들에게까지 긴급 지원될 수도 있어. 아, 물론 우리 학교가 열심히 해야겠지. 하. 지원 자격은 소득분위 9구간 이하여야 하고 직전 학기에 12학점 이상 이수하고 성적은 B학점 이상이어야 해. 근데 뭐 기초나 차상위 계층 친구들은 70점만 넘어도 되고 소득 13구간 친구들은 C학점 경고를 두 번까지는 봐준다고 하니까 너무 좌절하지 마. 그래도 역시 공부는 열심히 하는 게 좋겠지. 여기 좀 더 특별한 친구들을 위한 혜택이 있어. 혹시 집에 형제자매가 많거나 남다른 지역에서 온 친구들 있어? 주목해봐. 먼저 다자녀 국가장학금. 이건 소득 9구간 이하 다자녀 가구 친구들이 대상인데 셋째부터는 등록금 전액을 다 내준대. 와우, 이건 거의 로또 수준 아니야? 물론 첫째나 둘째도 구간별로 연간 최대 610만 원까지 지원받을 수 있으니 포기하지 마. 그리고 지역인재 장학금이라는 것도 있어. 비수도권 대학 신입생 친구들에게 주어지는 혜택인데 입학금이랑 수업료 전액을 지원해줘. 이건 마치 지역에서 온 스타를 발굴하는 느낌이랄까? 다만 내신이나 수능 성적이 3등급 이내거나 특정 학교의 특성화 기준을 충족해야 하니 혹시 이 조건에 맞는 친구들은 놓치지 말고 꼭 신청해야 해. 이거야말로 지역의 인재가 될 기회 아니겠어? 자, 모두 긴급 공지야. 지금부터 귀 쫑긋, 눈 크게 뜨고 봐줘. 2026년 1학기 국가장학금 신청. 이게 마지막 기회야. 3월 3일에 시작해서 3월 24일에 마감이야. 딱 22일밖에 안 남았어. 신입생, 편입생, 재입학생, 복학생, 그리고 혹시 1차 때 아쉽게 신청 못한 재학생들 모두에게 해당되는 이야기야. 이 기간을 놓치면 2026년 1학기 국가장학금은 물 건너가는 거야. 마치 한정판 운동화 발매 소식처럼 이 기간은 절대 다시 오지 않아. 그러니까 달력에 동그라미 쳐놓고 알람 설정 100만 개 해놓고 무조건 기간 내에 신청해야 해. 알았지? 이건 명령이야. 이번엔 돈도 벌고 경험도 쌓는 일석이조의 기회, 국가근로장학금에 대해 얘기해줄게. 이건 단순히 아르바이트가 아니야. 장학금이라고. 교내 근로는 행정보조부터 유학생 지원, 심지어 장애 학우 지원까지 다양한데 시급이 무려 1만 320원이야.
요즘 최저시급보다 훨씬 높지. 공부도 하면서 생활비도 벌고 게다가 경험까지 쌓는다는 게 정말 매력적이지 않아? 교외 근로도 있는데 공공기관이나 기업에서 너희 전공과 관련된 일을 할 수 있어. 이건 거의 인턴십 수준이라고 보면 돼. 안정적인 학업 여건을 만들어주는 건 물론이고 졸업하고 취업할 때 엄청난 스펙이 될 거야. 단 소득 9구간 이하의 직전 학기 성적이 70점 이상은 되어야 해. 어때? 근로장학생으로 캠퍼스 슈퍼스타가 되어볼래? 자, 다음은 꿈을 잇는 희망의 사다리가 되어줄 장학금들을 소개해줄게. 첫 번째는 복권기금 꿈사다리. 이름부터 희망이 팡팡 터지지. 이건 저소득층 초중고생 친구들을 미리 선발해서 대학까지 쭉 지원해주는 프로그램이야. 매월 45만원씩 지원해주고 심지어 1대1 멘토링까지 해준대. 공부도 하고 인생 선배에게 조언도 들을 수 있다니 이건 완전 인생 역전 드라마 아니겠어? 그리고 푸른등대 기부장학금이라는 것도 있어. 이건 기부자들이 우리 미래를 이끌어갈 인재를 찾는다. 정말 압도적인 스케일의 장학금을 찾는다면 현대차 정몽구 재단이 답이야. 여기는 단순히 학비만 지원해주는 게 아니야. 미래산업, 예를 들면 인공지능이나 바이오 같은 분야, 그리고 클래식이나 국악 같은 문화예술 분야의 인재들을 전폭적으로 지원해줘. 등록금은 물론이고 학기당 학습 지원비로 240만 원씩 챙겨준대. 와, 이건 용돈도 아니고 거의 월급 수준 아니야. 여기서 끝이 아니야. 해외 진출할 때는 학기당 최대 600만 원을 더 지원해주고 국제학술대회나 콩쿠르 나갈 때도 지원해줘. 게다가 여름 캠프나 네트워킹 기회도 제공해서 너희가 글로벌 리더로 성장할 수 있도록 아낌없이 밀어준다고. 소득은 7구간 이하, 즉 중위소득 150% 이하여야 하니까 혹시 이 조건에 맞는 친구들은 지금 당장 지원서를 작성해야 해. 이건 놓치면 진짜 후회할 거야. 이번에는 생활비도 지원받고 멘토링까지 받을 수 있는 꿀 같은 장학금들을 알려줄게. 먼저 롯데장학재단의 희망 멘토링. 여기서는 연 800만 원이나 지원해주는데 대신 조건이 있어. 초중고생 학습지도 봉사를 해야 해. 말 그대로 희망을 멘토링해주는 거지. 2학년 이상이고 학점 3.5 이상, 소득 8구간 이내 친구들이 지원할 수 있어. 돈도 벌고 나눔도 실천하고 이건 완전 착한 스펙 쌓기 아니겠어? 다음은 두산연강재단의 두산연강장학금이야. 여기도 연 800만 원 지원은 기본이고 장학생 워크숍이나 소모임 커뮤니티 같은 특별한 활동을 할 수 있어. 인맥도 쌓고 정보도 공유하고 이게 바로 미래의 리더들이 모이는 곳 아니겠어? 학점 3.0 이상의 소득 6구간 이내면 지원할 수 있으니 똑똑하고 활동적인 친구들은 꼭 한번 도전해봐. 자, 이제 시야를 좀 더 넓혀볼까? 세계로 뻗어나가는 친구들을 위한 장학금도 있어. 미래에셋 박현주 재단의 해외 교환 장학금이야. 해외 교환 학생으로 나갈 때 미주나 유럽은 750만 원, 아시아는 550만 원까지 지원해준대. 이공계, 상경계, 인문사회계 친구들 모두 지원 가능하고 소득 8구간 이내면 돼. 이거야말로 견문을 넓히고 글로벌 인재로 성장할 절호의 기회 아니겠어? 해외에서 K- 문화를 전파하며 공부해볼래? 그리고 우리 지역을 사랑하는 친구들을 위한 장학금도 있어. 포스코 청암재단의 비전장학금. 포항이나 광양 출신 인재들이 대상인데 연 500만 원을 최대 7학기까지 지원해줘. 해외 봉사나 진로 프로그램도 제공한다니 우리 지역 출신 친구들은 절대 놓치지 마. 이런 장학금들이야말로 너희의 날개를 달아줄 거야. 아직 놀라기엔 일러. 놓치기 아까운 알짜배기 지원들도 많다고.
첫 번째는 한진해운장학금이야. 이름은 해운인데 꼭 바다만 바라봐야 하는 건 아니야. 가정 형편이 어렵지만 공부에 대한 의지가 불타오르는 학생들에게 최대 200만 원까지 지원해줘. 신랍입 등록금 내에서니까 등록금 부담을 확 줄일 수 있겠지. 두 번째는 SK행복장학금. 이건 좀 독특해. 인천 서구 특정 지역, 예를 들면 신현 원창동 같은 곳에 사는 친구들에게 생활비 100만 원을 지원해줘. 마치 우리 동네 영웅을 찾는 느낌이랄까? 소득 6구간 이내에 학점 2.5 이상이면 지원할 수 있으니 해당 지역에 사는 친구들은 이거 완전 대박 기회라고. 이런 장학금들은 널리 알려지지 않아서 경쟁률이 낮을 수도 있으니 꼭 확인해봐. 자, 이렇게 많은 장학금이 있다는 건 알겠는데 그럼 나에게 맞는 장학금은 어떻게 찾냐고. 걱정 마. 너희는 혼자가 아니야. 한국장학재단 통합학자금지원센터 웹사이트에 가면 통학로라는 게시판이 있어. 거기서 장학금 검색 메뉴를 활용하면 돼. 거주지, 성적, 학교, 소득 분위, 그리고 내가 관심 있는 분야를 입력하면 짠! 하고 너에게 딱 맞는 장학금들을 찾아줄 거야. 마치 AI가 맞춤 옷을 골라주는 것처럼. 게다가 스마트 학자금 맞춤 설계라는 기능도 있어서 몇 가지 정보만 입력하면 자동으로 매칭해준다고. 이건 마치 장학금 큐피트랄까? 이 기능을 적극적으로 활용해서 숨겨진 보물을 찾아내봐. 이제 거의 다 왔어. 장학금 신청 전에 꼭 확인해야 할 필수 점검표를 알려줄게. 첫째, 내 소득 구간이 몇 구간인지 정확히 파악해야 해. 9구간 이하여야 장학금의 문이 열린다는 거 이제 알지? 둘째, 가장 중요한 국가장학금 2차 신청을 3월 24일까지 꼭 완료해야 해. 이건 절대 놓치지 마. 셋째, 교내 근로와 국가근로공지사항을 수시로 확인하는 습관을 들여봐. 넷째, 내 전공이나 거주지를 기반으로 한 민간기업 장학금에도 과감하게 도전해봐. 마지막으로 한국장학재단 통학로에 수시로 접속해서 새로운 정보가 뜨는지 확인하는 게 중요해. 이 점검표만 잘 활용해도 장학금은 내 것이 될 거야. 마치 게임 공략집처럼 말이야. 여러분, 장학금은 말이야, 결국 찾는 자의 것이야. 하늘에서 뚝 떨어지는 게 아니라고. 2026년 너희의 잠재력은 무한하고 그 잠재력을 세상에 펼칠 기회는 도처에 깔려있어. 지금 바로 용기를 내서 문을 두드려봐. 그 문 뒤에는 너희를 기다리는 빛나는 미래가 있을 거야. 너희의 꿈을 응원하며 오늘 내 이야기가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기를 바라. 고마워.